어, 또 얻었군. 토마토 스파게티. 애취. 재채기로 민 거야?
고양이니까 재채기에 놀랄 수 있어.
아, 좋아.
어?
맹렬한 졸음이.
<laughs> 뭐야, 무서워.
어, 어떻게 됐니? 어잉? 짜잔. 뭐 먹을래? 나도 먹어야지. <laughs> 귀여워. 캔디펌,
코가 쭉쭉 오르네.
그니까. 많이 좋아. 우와, 십사라고? 장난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어, 뭐 원한다. 뭐냐?
어!
마른 ip사귀? 아, 이게 그러면은,
마른 잎사귀.
그러면 이게 공격 무기구나. ip사귀가.
진짜 웃겨요.
어, 저거 막 표창처럼 던지잖아.
맞다.
아, 진짜요.
아, 진짜 이상해.
꽤 오르네요, 그래도.
다시 봐도 너무 웃기네.
너무 웃겨.
<laughs> 피클네.
아, 말랑아, 아파.
어?
어, 너무. 엘프마을로 하지만 분명 대요정분들이 지켜주실 거예요.
<gasps>
어, 대요정, 장녀,
세 자매 중 장녀. 대요정을 이끄는 성숙한 여정. 세 자매 중 차녀.
자녀.
다소 내성적이지만 마음씨 좋은 소녀. 세 자매 중 막내. 귀엽지만 말갈량이 소녀.
아,
어렵다.
어떡해.
그림 너무 좋아요.
사람 너무 많아.
어렵다.
아,
원하는가?
<laughs> 힘을 원하는가. <gasps> 크리스탈 잼?
크리스탈?
아, 개 좋아.
장녀. 나 너무 잘했어.
Let's go!
와, 미쳤다.
미쳤다.
난
We are the Crystal Jam.
와, 진짜.
We always said the best.
We always say the day.
And if we think we can, we always find a way.
Pearl! Pearl!
Always find a way.
That's why the people of this world
That's why the people of this world live
Believe in planet amethyst
got it
amethyst
and
and fire
and
I
and
pearl and
seven. 어, 잘 어울려.
spirit.
Steven. 아, 진짜 잘 어울려.
아, 최고야.
대박이다.
<laughs> 가넷니.
가네니.
그동안
가네니요.
하,
음, 진짜 웃겨.
하는 걸.
엘프 마을 어떻게 된 거야?
너무 귀엽다. 아, <laughs> 쟤네 덩치 왜 저래.
아이자.
아이자, 왜 울어. <laughs> 겁쟁이가 싫어. 여기 레브말. 큰일이야. 코 가려져 있구나.
<laughs>
아, 생각해보니까 얘네 팬이라서 자기가 좋아하는 최애 옷색에 맞춰서 입고 있네.
아, 진짜네.
개웃.
아, 진짜 귀엽다. <laughs> 아, 어떡해, 파트가. 안 울.
지지마. 대마왕 따위에게 지지마. <laughs> 이브.
이브. 화났어.
<laughs>
<laughs>
그럼, 아니요라고 하면 어떡할지 궁금해.
야, 해봐요. <laughs> 나름.
<laughs> 똑같잖아.
아, 진짜 똥이 같다. 설마 아니요 하시려고.
센스 없긴. 그냥 별거 없었네요. 아, 귀여워. 에헤헤. 응?
어?
하하하, 장난스럽구나, 정말.
네? 귀엽다. 사유찬.
어? 있을라나?
You're the crystal gem? Always say the day? 아,
안 돼! 에버티스.
엠에스. 아, 귀여워.
어, 어. 하지만, No!
어떻게 이해한 거야?
그럼.
와, 에모티스트가 동료가 됐어.
에?
Oh my god!
대박.
너무 좋아.
아, 귀여워.
음, 어,
I'm happy. 어이? 여긴 어디지? 와, 대박.
대박.
공격 해주시려나? 해줄라나?
해주겠지.
아, 나도 광역 저렇게 광역으로 때리는 게 있어서 너무 좋아.
냠냠. 오,
와, 귀엽다. 일면조 때문에 개웃겨.
저 같아도 그래서 그 같아. 아, 에마티스트는 계속 있는 동료가 아니구나.
<laughs>
그런가 봐요. <laughs> 또 소리네.
아이야, 제발 두 발로 걸어.
아,
어,
어,
넬롬. 넬롬 맞나요?
넬롬.
오이.
네.
<laughs> 오호. 아, 예. 아, 각방 쓰는구나. 너무 좁은 거 아니야? <laughs> 오,
방도 참 많이 남아있는데.
그러게요.
어, 그럼 드디어
보님, 계시는가요?
드림즈가 오나요?
네?
아유, 아, 이제 여행할 드림주를 골라.
네? 아,
아, 귀여워.
아, 상냥할게요.
아, 예.
아니, 와, 완.
공주요?
예, 공주. 갑시다. 아, <laughs> 명을 따르라.
아,
예스. 오,
어, 예스.
오, 이,
오이.
빨리 어떻게 해봐야겠다.
이. <laughs> 늦어서 미안. 노력할 테니까.
약간 팀 일은 완전 파랑파랑한 군단이고, 이는 빨강빨강하고, 여기는 이제
응.
무채색?
노랑인가?
너랑 나랑.
무채색 군단? 아, 노랑, 노랑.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난,
약간 팀별로 느낌이 다 맞아요.
맞아요. 저, 저, 저 머리 바꿀 수 있을까요?
아, 네, 이걸 눌러버려가지고. 어?
어?
뭐? 응?
응. 마,
갑자기 말을
응?
말을
해?
캔디폰?
꿈 아니야? 꿈 아니야, 꿈?
맞네. 맞네. 아, 무서웠어.
무서웠어.
아, 많이 좋아래. 너무 귀여워요.
입마일체?
귀여워.
입마일체? 입마! 일체. 감사합니다.
어머 세상에, 이쁘다.
공주 같군.
어, 예.
<laughs> 배고파해.
우와. 좋아하려나?
어,
No.
다 싫어해, 이거는.
왜?
하긴 누가 전갈 먹는 걸 좋아하겠어.
응, 그런데 다 싫어해.
음, 냠냠.
어?
나.
에?
아이고.
<laughs> 왜?
아이는 좋아하는 게 없나?
아, 다 찼네.
본, 김쓰님 엄청 달라고 뭐라.
음, <laughs>
엥.
어?
토마토를 잘 안 썼나? 아, 다 배부르네. 그럼 됐어.
음.
어, 용돈 달래요.
데이트. 어, 어머.
어머, 부채?
와, 헐, 예쁘네.
어머.
아, <laughs> 대박. 잘 샀구나. 잘 어울려. 저 부채 원래 하얀색이었다지.
잘 <laughs>
<laughs>
어, 와.
아, 씨, 너무 귀여워. 아, 씨.
상상일로 저거라.
아, 귀엽다.
아, 저 귀 있으면 완전 진짜 귀여울 텐데.
깜빡이 모양.
와, 이거 무늬 색도 바뀌네.
와, 귀 한번 해보면 안 돼요? 저 검은색 해주세요.
네, 좋아, 좋아요. 저 귀, <laughs> 마음이 좋네요.
싫어.
<laughs>
카페 가요, 우리.
둘이 놀러 가보세요.
음, 카페 가요, 우리. 카페에서 쉬자.
아, 근데 아이 키 작게 하길 잘했다. 길었으면 저 상태에서 계속 다녔을
너무 귀여워요.
<laughs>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
뒤에서 끄덕이고 있어. <laughs> 아이, 귀여워.
야,
베이비, 베이비.
파르페 맛있겠다.
낚시. 진짜 이렇게 큰 팬덤 크로스오버를 할 줄이야.
꼬꼬.
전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다른 만화 캐릭터랑 다른 만화 캐릭터가 노는 크로스오버를 좋아했는데 진짜 제 꿈이 이루어졌어요.
엄청난 모습.
엥? 걸렸다고?
환장하겠네.
환장. 어?
어,
어, 아, 럭키. 오,
환장하겠네가 너무 웃겨.
휴.
환장하겠네.
환장하겠네.
아니, 다들 말이 너무 말넘심이야. 주인공 바꿀 수 있나요?
역시 자기 미는 자기 만들어. 그러게요.
주인공은 못 바꿀 것 같은데.
아,
아, 귀엽다.
아, 귀여워. 계속 가자.
어, 오늘 아무도 재우지 않을 생각인가 본데?
<laughs>
<laughs>
많이 먹었네. 와.
언제까지 오를까? 이러다가 캔디보, 에? 쟤랑 결혼하겠어.
<laughs> 캔디펌이랑 결혼.
말이랑 결혼했니?
말이랑 결혼한 사람 이야기.
위험.
이 방의 규칙을 전하자. 코는 앙고라. 응? 어?
어?
이 방 무서워. 응?
<laughs> 뭐야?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아이라서 별 생각도 안 든다.
아, 그러면은 이렇게 다녀야겠다. 아, 둘 다 이네. 그래도. 아, 이는 말이군. 가자, 가자. 현재까지 멀쩡하게 걷는 사람이 분이밖에 없습니다.
근데 꽃 진짜 왜 저렇게 오는
나도 모르겠어.
음.
온몸으로 햇빛을 느끼겠다는 건가?
응. 슬슬 갈까?
티포즈.
쏘리.
개빡친 것 같아.
연락 빡쳤어. 여기서 이것까지 하고 가기. 게임 코너. 룰렛에 뭐 있냐? 어! 벚꽃이라니. 응애. 아, <laughs> 응애.
응, 예. 벚꽃 나왔으면 좋겠다.
축하합니다, 이날리. 아니야, 나 바나나 얻었어. 아이, 돈이 없어. 돈, 티켓 없어.
아, 슬퍼. 그래도 언젠간 얻게 될 옷이었어.
그래, 맞는 말이야. 좋아.
예, 누워있는 우리가 여기서 빨갱이니까 신경 쓰여?
아이. 음, 맛있게 먹었구나.
음, 귀여워.
에고. 음흠.
고급 토마토는 맛있지. 야, 너구나. 레이튼 교수. 다시 나타났군.
잠깐만.
그림자? 그래. 그림자 퀴즈구나. 신기한걸.
드디어 새로운 퀴즈를 하는구만.
음. 하나. 샤크. 문제 투. 네저리코. <laughs> 네저리코 자주 나오는군.
예! 자주 나오는구만.
아이. <laughs> 좋아, 좋아. 열. Thank you.
이제 김스님한테 받을 수 있다.
다시 가자. 어. <gasps> 와.
와, 예쁘다.
당빠지. 예.
아, 안 돼.
주인공을 어,
바나나만 들어가는구만.
단풍 잎사귀. <laughs> 멋진데.
왜 옷을 안 사는 거야? 옷도 사줘.
그니까.
제발, 김수야, 옷을 가지고 싶다. 얘기해.
그러나 오는 것은, 그러나 오는 것은 ip삭이었다.
저 유연한 어깨를 봐. 눈물이 난다.
주인공 어떻게 바꾸는지 알아요?
주인공은 못 봤구나? 혹시?
변경. 아, 그런가 보네요.
헉, 공원, 공원 다녀.
지금 체험판 하는 거야?
응.
아,
기본적인 건 다 돼. 밀 불러오기도 다 돼.
돌아가는 길 알아? 왜 그렇게 생각해?
<laughs> 진짜. 나,
떨어진다, 저러다가.
그냥 밀 받은 김에 까치는 완전 못하겠지만 비슷하게 만들어 볼게요. 예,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슬프다.
<laughs> 둘이 현관인가? 무섭다.
설마, 현관.
뭔데? 오,
귀여워.
응.
그래. 야호.
아, 네. 가- 갑자기 그 궁금해진다.
뭐,
마왕한테 잡혀간 동료들 있잖아.
아.
만약 다 같이 힘 모아서 탈출한다 치면은 그 상황도 보게 해줬으면 좋겠어.
아, 그러게. 되게 궁금한데?
아, 햄따임들 조합 너무 궁금한데?
어, 햄따. 진짜 이 조합. 침착하자? 침착하자. 이 영화에 말이야.
침착.
아이가 출연했대. 대단해. 아이는 무슨 역할인데?
고양이 아니야?
주인공? 내 친구 내 집 강아지래.
고양이가 아니야.
고양이인데 강아지야? 아, 뒤에 식스 있어.
응, 주크도 있-
아, 앞에 걔, 개 무섭다.
나도 무서워. <laughs>
<laughs> 왜 저래?
무릎. 저 원화랑 진짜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무서워.
그러게 말이야.
요리 먹어야지. 어, 이런. 음. 야호. 아, 이런. 그렇군. 솜사탕이나 먹으려고. 솜사탕 안 먹은 지 꽤 됐군.
이.